완벽한 피부 표현을 원하신다면 뷰디아니 커버력 좋은 파운데이션 승무원 쿠션 팩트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커버력과 자연스러운 피부톤 보정을 동시에 제공하여 결점 없이 매끄러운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Artlist.io.
밀착력이 뛰어나 하루 종일 피부에 잘 붙어있어 번들거림이나 무너짐 걱정 없이 깔끔한 메이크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속력도 좋아서 오랜 시간 동안 화사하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으며 피부에 자연스럽게 밀착되어 피부가 좋아 보이고 광이 나는 효과도 느껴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커버력과 지속력, 발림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피부가 좋아 보이고 자연스럽게 빛나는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고 평가합니다. 승무원처럼 깔끔하고 프로페셔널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이 쿠션 팩트는 꼭 경험해보셔야 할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